안녕하세요. 세계 문무도연맹 비인태권도 사무총장 김태우 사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유글자의 롱폼을 동영상으로 올려봤습니다. 한글 유글자는 자음 이응과 모음 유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자음 이응은 삼, 이, 유는 사, 이로 정하고 표현했습니다. 유글자를 들어가기 전에 주먹지르기 연습과 막기 동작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주먹지르기 연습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몸이 아직 팔도 완전치가 않아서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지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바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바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번 지르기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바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아, 이게 왼쪽 팔이 안 좋아갖고 주먹 쥐기도 힘드네요. 막기 동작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아래 맞고 얼굴 맞고 바깥 맞고 안 맞기. 얼굴 맞고 바깥 맞고 안 맞고 아래 맞기. 바깥 맞고 안 맞고 아래 맞고 얼굴 맞기. 안 맞고 아래 맞고 얼굴 맞고 바깥 맞기. 숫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일. 삼, 사, 일, 이. 사, 일, 이, 삼.
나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아래 맞고 얼굴 맞고 바깥 맞고 앞 맞기. 얼굴 맞고 바깥 맞고 앞 맞고 아래 맞기. 뒤로 빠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깥 맞고 앞 맞고 아래 맞고 얼굴 맞기. 앞 맞고 아래 맞고 얼굴 맞고 바깥 맞기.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일. 삼, 사, 일, 이. 사, 일, 이, 삼. 이렇게 막기 동작을 앞굽이, 뒷굽이로 한번 해서 연습해 봤습니다. 유글자에 대한 수기 동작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준비! 한글 유! 헤쳐맞고 삼, 이, 사, 이. 헤쳐맞고 삼, 이, 사, 이. 손바깥 헤쳐맞고 삼, 이, 사, 이. 헤쳐맞고 삼, 이, 사, 이. 헤쳐맞고 삼, 반곡선, 이, 완전 직선, 사, 완전 곡선, 이, 완전 직선. 헤쳐맞고 삼, 반 곡선, 이, 완전 직선, 사, 완전 곡선, 이, 완전 직선. 손바깥 헤쳐맞고 삼, 반 곡선, 이, 완전 직선, 사, 완전 곡선, 이, 완전 직선. 헤쳐맞고 삼, 반곡선, 이, 완전 직선, 사, 완전 곡선, 이, 완전 직선. 헤쳐맞고 삼은 턱을 공격하는 거예요. 이, 얼굴을 공격하는 겁니다. 사, 경동맥을 공격하는 거예요. 이, 얼굴을 공격하는 거예요. 손바깥 헤쳐맞고 삼, 턱을 공격하는 거예요. 이, 얼굴을 공격하는 겁니다. 사, 경동맥을 공격하는 겁니다. 이, 얼굴을 공격하는 겁니다.
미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손 바꿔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이렇게 유글자에 대해서 연습해 봤습니다. 나가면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들어오면서 해보겠습니다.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나가면서 해보겠습니다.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들어오면서 해보겠습니다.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발 바꿔 오른발을 앞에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들어오면서 해보겠습니다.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들어오면서 해보겠습니다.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네, 이렇게 들어오고 나가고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실전에 쓰게 되면은 요런 식이 될 거예요. 준비, 왼발 나가면서 헤쳐 맞고 오른발 옆으로 가면서 삼, 이, 왼발 나가면서 사, 이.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헤쳐 맞고 삼, 이, 사, 이. 들어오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발 뒤로 빠지면서 헤쳐 맞고 오른발 옆으로 가면서 삼, 이, 왼발 나가면서 사, 이. 헤쳐 맞고 오른발 옆으로 가면서 삼, 이, 왼발 나가면서 사, 이. 헤쳐 맞고 오른발 옆으로 가면서 삼, 이, 왼발 나가면서 사, 이. 헤쳐 맞고 오른발 옆으로 가면서 삼, 이, 왼발 나가면서 사, 이. 오른발 앞에 두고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헤쳐 맞고 왼발 옆으로 가면서 삼, 이, 오른발 나가면서 사, 이. 헤쳐 맞고 헤쳐 막는 거는 상대방 공격기를 들어오는 거를 걷어내는 거예요. 왼발 나가면서 삼, 이, 사, 이. 헤쳐 맞고 왼발 나가면서 삼, 이, 사, 이.
대처 맞고 삼, 이, 사, 이. 오른발 뒤로 빠지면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처 맞고 왼발 옆으로 가면서 삼, 이, 오른발 나가면서 사, 이. 대처 맞고 왼발 옆으로 가면서 삼, 이, 오른발 나가면서 사, 이. 대처 맞고 왼발 옆으로 가면서 삼, 이, 오른발 가면서 사, 이. 대처 맞고 왼발 옆으로 가면서 삼, 이, 오른발 가면서 사, 이. 요렇게 완공법으로 천천히 해봤습니다. 제가 아직 팔이 정상적이지 못해서 강공법이나 정공법으로 어, 안 해봤습니다. 안 올렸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어, 여기 이제 이렇게 전진 후진 오른발 앞에 놓고 뒤로 빠지고 이렇게 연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 요 유구자는 삼, 이, 사, 이구나 해가지고 연습을 한번 천천히 해보세요. 빨리 할 거 없어요. 그냥 대처 맞고 삼, 이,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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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숙달을 시키세요. 그러면 나중에 빨라져요. 빨라지니까 그 빠르고 강하게 됩니다. 그렇게 연습하시면 되고요. 먼저 시간에 연습한 수 글자의 수기 동작, 이사 사이의 수기 동작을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한글 수는 자음 시옷과 모음 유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시옷은 이사, 유는 사, 이로 정하고 표현했습니다. 연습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미, 대처 맞고 이, 사, 사, 이. 대처 맞고 이, 사, 사, 이. 대처 맞고 이, 얼굴을 때리는 거예요. 사, 목을 공격하는 겁니다. 사, 목을 공격하는 거예요. 이, 얼굴을 때리는 겁니다. 대처 맞고 이, 사, 사, 이. 대처 맞고 이, 사, 사, 이.
요거를 한 손에 놓고 연습 한번 해 보겠습니다. 준비! 헤쳐맞고 이, 사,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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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한 손에 놓고 연습해 볼 수가 있어요. 양손에 넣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미! 이, 사, 사, 이. 이, 사, 사, 이. 이, 사, 사, 이. 나가면서 한 손에 놓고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헤쳐맞고 이, 사, 사, 이. 들어오면서 해보겠습니다. 헤쳐맞고 이, 사, 사, 이. 나가면서 해보겠습니다. 헤쳐맞고 이, 사, 사, 이. 헤쳐맞고 이, 사, 사, 이. 이렇게 한 손에 놓고 연습해 봤습니다. 수글자를 한 손에 놓고 연습하는 거를 연습해 봤습니다. 에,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몸 상태가 아직 안 좋아서 그냥 천천히 한번 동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